유아! 오늘은 유튜브 영상에도 있듯이 50만원짜리 패키지 구매한 거에서 그 구성품인 후드 티셔츠와 그리고 티셔츠 이 두 개를 받았는데 드디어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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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티셔츠가 왔는데 지금 패스 오브 엑자일을 하고 있지 않아서 너무 좀 아쉽네요.
율무야 따랑한다. 응 안해.
언박싱이라 그러죠? 그거 한번 해서 보여드리려고 일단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반팔티라서 지금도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거는 차마 겨울용이라는 것 같아.
율무야 따랑한다.
그리고 지금 못 입어요. 스몰 사이즈.
집에 물이 새요. 물결표 유튜브 친구들
자, 과감하게, 과감하게 뜯어보도록 하게. 어디야? 원래 언박싱은 과감하게! 자, 이거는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의 그 만능 안에 기모로 되어 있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상표가 있어요.
율무야 따랑한 히읗. 유튜브 찍는 거야. 안돼 안돼 섹스.
이씨. 자, 집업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 참 따뜻하군. 기장 한번 보여드릴까요?
율무야 따랑한다.
네.
오 물결표 강남 여친 룩이 완성됐어요.
어씨!
율무야 따랑한다.
어씨! 생각도 못했는데 이 뒤에 더 큰 마크가 이거 입고 다니지도 못하겠네, 이것 때문에. 아니, 이 정도는 어떻게 커버하고 다닐, 얘는, 아니, 거의 직원인데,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너무 크네. 괜히 이걸 받았나? 너무 덕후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열어서, 짠! 여기도 패스오브엑자일, 여기도 패스오브엑자일, 여기도 패스 오브 엑자일. 오프합니다. 스몰 사이즈 입으실 수 있는 분, 구매 의사 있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무언가가 없다면 정확히 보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할 때만 해도 정말 이 옷을 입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벌써 이걸 사고 주문한 지 한 달 넘게 만에 와가지고 이게 지금 약간 감이 떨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팝니다. 게다가 율무가 한번 착용한 옷입니다. 반팔은 좀 찝찝하시면 <laughs> 빨아서 드릴 수 있어요. 손빨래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에 팔아야 되냐, 근데 이거.
이벤트로 뿌릴까? 티가 생각보다 품이 넓고 시원하고 소재도 굉장히 좋아요.
율무야 따랑한다.
그 다음에 신축성도 중요한 건 기모라는 거, 기모.
율무가 입은 옷이라서 옷.
예. 날이면 날마다 오는 쇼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엑자일 패키지 50만원짜리를 사야지만 주는 이 옷! 50만원짜리 사기가 부담스러우신데 옷이 너무너무 갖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이벤트로 뽑든지 저렴한 가격에 드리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착불입니다. 여름이니까 좀 싸게.
참고로 율무형은.